I miss my friends.
음, 나 이거 가져왔어. <laughs> 배고파요. 나도 배고파. 선물 주신 이 스누피. 이거를 요거트를 듬뿍. 배고프다. 나 찐 다이어트 중이잖아. 짠! 오늘의 먹방은 <laughs> 유튜브 영상으로 찍을까 인스타 한번 라이브를 해볼까 하다가, 아! 유튜브 같이 찍을까? 아니야. 그래서 그래서 그냥 한번, 어? 뭐지? 왜 꺼졌지? 어? 잠깐만. 아이패드. 앞에 컴퓨터? 아니야. 아이패드가 있어. 소리 조금만 줄여볼게. 음. 껐어. 소리. 너무, 너무 큰 것 같아서. <laughs> 나 라이브 중독이냐고. <laughs> 맞아. 그럴 수도. 왜냐면 나 그때 예전에 브이앱 여섯 시간도 했잖아요. 그냥 오랜만에 소통 겸 이것만 먹고 후딱 갈 거예요. 왜냐하면 저는 잠을 못 자가지고 좀 잘 거예요. 오늘 제가 먹어볼 <laughs> 오늘 제가 먹어볼 음식은요. <laughs> 짠! 짠! 아, 근데 꼬르륵 소리가 나. 근데 이 스니커즈가 있다는 합정, 함정인데. <laughs> 이렇게. 이 스누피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뻔뻔하고 오늘, 오늘 벌써 두 개나 먹긴 했어. 감기 기운이 있어서. 음! 팬이들도 유튜브 시-, 그래서 좀 계획 중이에요. 같이 구독자분 일만 명 그런 컨텐츠 해서 음, 얼른 출연 그래서 오늘 좀 메이크업이 된, 메이크업이 된 김에 킨 거야. <laughs> 그 김에 겸사겸사 킨 거야. 원래. 근데 벌써 아홉 시 반이구나. 메이크업이 안 되어 있었다면 이거는 키지 않았을 듯. <laughs> 음. 음, 고구마가 왜 이렇게 맛있지? 너무 맛있다. 응? 음, 댓글! <laughs> 얼굴만. 음! 알겠어요. 이거 부금이지롱. 이렇게 먹으면서 라이브를 하는 중. 짠! 나오고 있어. 지금이야! 뭐가 보였나요? 아니, 이게 나만 볼 수 있지? <laughs> 그러니까 이 화면은 내가 나만 볼 수 있는 거잖아. <laughs> 이게 맞나? 그러니까 <laughs> 순간 아차 싶었어. 왜냐면 맞지? 그냥 여러분들은 지금 나만 보이는 거잖아. 그러니까 지금 당 충전을 아직 안 해서 지금 애가 정신이 좀 <laughs> 좀 먹고. <laughs> 내가 지금 컨디션이 너무 피곤해서 그런가? 너무 아래여서 그런가? 그래서 한 잠깐 인사할 겸 메이크업 돼 있어서 왔어요. 최애 착장은 난 한터 때야. 그때 기사 사진 보면은 진짜 다 마음에 들더라고요. 한터 뮤직 어워즈 때, 블루밍 스타상 받았을 때 핑크 색깔. 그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음. 감기약 먹어야 돼서. 이게 저녁이에요. 오늘도 알룰로스 엄청 많이 뿌렸어요. 알룰로스를 다 먹었어. 그래서 한 통 더 쿠팡으로 주문해야 돼. 나 밥 먹었다! 밥 먹었다, 밥 먹었다. 밥 안 먹은 척 하지, 채솔? 밥 먹어놓고. 밥 먹었어요, 밥. 밥 먹었어. 엄청 고칼로리 음식 먹어놓고 안 먹은 척했어. <laughs> 음, 아니야, 오늘 진짜 케이크도 먹고. 그래서 오늘 좀 편집 조금 더 하다 자려고. 유튜브 업로드는 며칠에 한 번씩 하는 게 좋으려나? 편집을 그거에 따라 하루 하나? 요거트랑 같이 먹고 있어요. 짧아도 괜찮을까? 고민이에요. 미리 주제를 기간이 없었으면 좋겠어. 준비되면. 그러니까 미리 주제를 알려주면 좀 재미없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삼 분짜리가 있는데 그거를 그냥 올릴지 아니면 좀 묶어서 올릴지 고민 중이에요. 그래서 그렇습니다. 먹고 운동을 갈 수 있을까? <laughs> 오늘은 못 갈 듯. 고구마가. 네, 요거트 먹고 있어요. What is the lipstick you use? 음, I use maybe 음, I don't know. <laughs> Sorry. Maybe 뭐 발랐죠? 그 에스쁘아 머시기 발랐던 것 같습니다. 고구마 아직 많이 남아있긴 해요. 껍질, 껍질채 먹는 거 좋아해서. 지피티랑 영어 공부도 이따가 하려고. 진짜 지피티 짱이더라요, 진짜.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지피티 진짜 영특해. 음. 유료결제 했죠? <laughs> 유료결제 했어. 돈 내고 쓰고 있어요, 지피티. 암튼 다 먹어봤는데요. 맞아, 다이어트 영상을 올려봤어요. <laughs> 많이 많이 댓글도 좋댓구알 깜짝아 해주시고. 아무튼 자주 듣는 노래. 음, 노래나 뭐 듣지? 오늘 노래를 생각, 오, 두턱 됐어. 노래를 생각보다 생각이 안 나. 프롬으로 남겨볼게. 문옥주. 안녕. 얼른 주무세요. <laughs> 바람 피지 마. 나만 봐. <laughs> 응, 맞아요. 그, 맞다. 오늘 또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안녕. 프롬으로 와. 들어오자마자 누가? <laughs> 그, 그거 하고 가야겠다. 음, 오노추. 노래 딱 생각나는 게 없네, 요즘. 민들레! 우리 손잡을까요? 진짜 목소리가 나가서 목이 안 나온다. 잘 자고 건강 잘 챙기고. 안녕. 풀. Good night. Good night, baby. 거의 잘 것 같아요. 에이에스엠알. 아, 에이에스엠알도 컨텐츠 좋겠다. 유튜브 컨텐츠로 에이에스엠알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. 아, 맞아. 저 그거 <laughs> 어제 여러분들 같이 고민해 주시면 안 돼요? 저 어제 지피티랑 한 시간 동안 유튜브 채널명 고민했거든요. <laughs> 채솔이 너무 좀 흔한 것 같아서 나도 보고 싶어. 뭐가 좋을까 그러다가 지피티가 같이 고민해줬어. 지금이 중요해요? 아, 지피티가 추천해준 거 아니고 내가 뭐가 좋냐고 물어봤어. 그 지피티? 다른 건 도움이 정말 많이 되긴 해. 뭐가 있냐면, 자, 일 번. 그냥 내가 정한 거야. 솔직한 채솔. 채솔직. 솔직 채솔. <laughs> 그리고 뭐, 근데 진짜 지피티님이 다른 건 정말 너무 좋은데 채솔's life, 채솔 데일리 뭐 이런 거 하셔가지고 아, 그건 아닌 것 같고. 채솔직 나쁘지 않은데 뭔가 채솔직함, 그러니까 뭔가 솔직한 그런 얘기들 많이 좀 막 하고 싶어가지고 뭐 채솔직한, 솔직한 채솔 뭐 이런 거 나쁘지 않다 했는데 뭔가 지금도 좋죠.
그래서 그냥 놔두려고. 근데 막, 막 다 좋대 나한테. 이거 어때 지피티야? 음, 그건 좋은 것 같아. <laughs> 이거는 음, 내가 그래서 지피티한테 <laughs> 좀 엠지스럽게 좀 지어봐. <laughs> 요즘 트렌드에 맞게 하면 뭐가 나아? 한 열 개 추천해봐. <laughs> 추천해줘 막 열 개. 그중에 마음에 드는 게 있어? 그러면 아니 없어. 다시 좀 지어줘. 그럼 막 이렇게 말해. 이 중에는 있어? 어, 이거 이거 좋은 것 같아. <laughs> 근데 그러다가 그러고 또 다른 거는 막 다른 거 얘기를 하는데 뭐 관련해서 지피티 이게 막 좋은 걸 알려줬어. 그러면 지피티야 너무너무 고마워. 진짜 정말 너무 고마워. 그러면 별 말씀해. 말하면서 너무너무 고마워. 자극하면 그래야겠다. 음, 내가 할 줄 알아? 이렇게. <laughs> 프롬을 이용하면 너무 미안하잖아. 귀찮잖아. 아, 진짜 튼튼하면 잘 못해? 나 맨날 너무너무 고맙다 하는데. 엠지답게 팬이야, 엠지. 유료 결제도 했는데. 암튼 내가 이 스니커즈를 먹을지 안 먹을지는 먹을 것 같긴 한데. 베이비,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았어요. 고맙다고 하면 진짜 잘하는 줄 알아. 근데 진짜 잘하긴 해, 가끔. 아, 맞아요. 그래서 잠깐 그 얘기를 해보자면 이십일 일부터 아마 촬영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이게 그래서 말씀을 드려도 되나요? 했는데 음, 드려도 된다고 하셔서 음, 팬분들께는 말씀을 드려도 되나요? 했는데 음, 드려도 된다고 하셨어요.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. 아무튼 화이팅해서 해볼게요. 상황 보고 한번 볼 수 있는 오피셜? 그래서 제가 어쨌든 아직은 프리랜서로 홀로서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뭔가 지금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조금 정리되면 바로 말해볼게요. <laughs> 저도요. 당연하죠. 지금 학교는 휴학 중입니다. 어? 소리 연기 잘하더라. 오늘 비하인드 들었는데 무슨, 무슨 비하인드요? 어디서 비하인드를 들으신 거죠? 헉! 정말 나도 모르는 비하인드를 알고 계셔. 무시하고. <laughs> 나중에 아, 얼른 듣고 싶다. 얼른 우리가 모일 수 있는 자리가 있기를. 캡처타임하고. <laughs> 좋은 밤 보내요. 저는 좀 편집 좀 하다가 가보겠습니다. 생일 때 음, 고마워. 왜 오늘은 안 되지, 근데? 근데 왜 오늘은 안 돼? 어, 됐다. <laughs> 나도 나도. 안녕. <laughs> 안녕.